지금 우리 회사는 이러니까 정말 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
음, 음, 음,
근데 이 말을 못 하세요. 마치 나는 성공했고 모든 것들이 완벽해야 된다라는 내 노력을 이야기하면서 나 어때? 이 한마디가 모든 게 무장해제 되더라고요.
음,
사장님이 자신을 좀 무장해제하시고 불완전함을 공개하실 때 조금 더 조직 문화가 좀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나를 위한 이십 분 책 한 권 시간입니다. 요즘에 진짜 참 힘들어요. 특히 이제 그 역대급 불황이라고 하죠. 근데 제 보기에는 불황과 불행이 같이 <laughs> 겹친. 그래서, 어, 마음 추스리기도 힘든 사장님들 다 어때요? 이 멘탈로 사업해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멘탈 무너지기 직전 사장님들 만나서 붙들어주고, 멘탈만 붙들어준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다시 사업도 다시 재건할 수 있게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는 일만 꽤 오랫동안 한 분입니다. 대한민국을 이끄는 혁신 여성 리더 씨이오 선정되셨고요. 또 타임지에서 최고 씨에이치알오 백인에 드셨고요. 최우수 리더십상, 또 아이티 업계 최연소 여성 임원, 이십오 년간 사천 건 이상 기업 컨설팅을 진행하신 정태희 리팍스 컨설팅 대표님 모시고 같이, 어, 여러분들 손잡고, 어, 이렇게 세워지는 일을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짧게 얘기했지만 사실 사장님들 올해처럼 힘든 때가 없다라고 하고 뭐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멘탈 무너지면 진짜 다 무너지지 않아요?
네.
어때요?
어우, 다 무너지죠. 뭐 사장님 얼굴 표정이 그냥 회사의 온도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냥 맨 꼭대기에 계시니까 더 눈치 보이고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사장님들을 컨설팅하는 일을 오래 하셨어요? 음.
네.
어떤 일을 하셨어요? 좀 설명해 주세요.
어, 네.
음. 음, 음.
저는 한 이십오 년은 기업 내에서 사장님이나 리더들을 이끌고 변화나 조직 관리를 이제 수행해 왔고요.
아, 아, 주-, 주로 에이치알 분야에 계셨어요?
네. 에이치알만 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리고 이제 한 육 년 정도는 뭐 다섯 명, 오십 명, 백 명, 만 명, 그리고 대기업의 회장님까지 다 두루두루 이제 심폐소생 들어가서 <laughs> 다시 한번 변화의 작업들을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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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우리나라가 에이치알 분야가 굉장히 발달하고 많이 공부도 많이 했지만 사실 초기에는 외국인 회사와 외국계 회사 우리나라와 이 차이가 좀 많이 있지 않았었을까요?
어우, 많이 있었죠.
갭이 꽤 있었죠.
예, 우리가 살아온 방식이 결국 문화이니까 우리는 굉장히 유교 문화에 다양한 편견으로 일단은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정의 내려지는 우리나라 사회에서 리더가 해야 하는 일들이 사실은 많이 좀 가려져 있었죠.
어. 네, 맞아요. 음. 아하. 네.
우리나라는 조직도가 삼각형이니까 리더가 맨 꼭대기에 있잖아요.
그쵸. 어, 어.
글로벌 회사는 리더가 조직도에서 맨 아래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음. 네.
그러니까 구성원들이 자기 일을 바라보지 사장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일을 바라봐서 그걸 잘 해내야 인정받고 또 돈도 많이 벌고 뭐 이런 조직이, 네, 이게 약간의 간극은 있었지만 점점 줄어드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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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그렇죠. 또 승진하고 다. 음, 그 오너형으로 내가 만든 회사야 막 이게 아니고 결국은 이, 이 좋은 직원들이 자기 일을 바라보고 자기 일을 잘하게 사장이 도와줘야 자기한테도 도움이 된다라는 분위기로 사실 지난 육 년간 굉장히 많이 그 바뀌었거든요.
네,
우리 분위기 어떠셨어요?
그러게요.
지난 육 년은?
이 라쿠텐의 미키타니 히로시가 얘기한 걸 보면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오십 명, 백 명, 천 명, 이천 명, 이 구성원의 숫자에 따라서 인사제도나 의사결정, 내부 프로세스, 이러한 모든 제도가 달라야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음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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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에 따라서 달라야 되는데 처음 두세 명 뭐 언니, 오빠, 형, 누나 하고 이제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믿는 사람들이랑 폭발적으로 성장하다 보니까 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죠.
음. 음. 음.
일단 도산하고 망하는 대표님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육박하고요. 여기서 이제 얼마나 버티느냐의 싸움인데 사장님들도 종류가 많잖아요.
음. 네. 음, 음.
스타트업으로 투자를 받아서 초기부터 남의 돈을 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성장을 보여줘야 되고, 또 대표님처럼 정말 전문성을 또 발휘하셔서 그 컨텐츠를 계속 유지관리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시고, 뭐 작은 소상공인도 많으시고, 그러한 사이즈와 업종, 업태에 따라 이 경영과 관리는 달라요.
네, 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네.
뼛속까지 혁신을 우리가 가져가야 되려면 어느 정도 주방에서 대표가 나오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내가 사장이다 라는 틀 안에서 배우려 하지 않고 자신의 어떤 예, 답을 가지고 주장하거나 남몰래 울면서도 구성원들 앞에서는 이미 답을 결정하고 어, 모든 것들에 대한 의사결정을 그냥 독단적으로 하는 사장님도 많으시잖아요.
네. 음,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낸 책이 이 바로 사장의 클래스를 예, 한번 내봤습니다.
음. 음. 사장의 클래스네요. 음. 그분 좀 만나본 중에서 되게 감동적인 사장님이 계셨어요? 어, 이분은 이래서 잘 되는구나. 어.
제가 만난 사장님 중에 뭐 인격적으로 뭐 훌륭하다 또는 굉장히 경영을 잘하신다, 이 두 가지 뭐 이렇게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는데 뼛속까지 그 철학을 일관되게 실천하시는 대표님 계셨어요.
네, 네. 음.
어, 저희가 이제 배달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배달을 할 때 이제 라이더들에 대한 사람들이 편견이 있었잖아요.
음, 음, 네.
라이더들이 이렇게 무시받는 걸 보시고 거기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유익하게 살려고 그렇게 생계를 유지하시면서 라이더 생활을 하시는데, 그들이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헬멧이나 의상이나 뭐 패치를 달거나 오토바이에 대한 기능이나 이런 거를 좀 남다르게 존중하게끔 이제 만드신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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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오.
그래서 라이더들의 행복을 이제 좀 비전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어마무시하게 이제 많이 커지고 큰 기업이 됐는데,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잘 되는 기업의 첫 번째 제가 봤던 건 뭐냐면 그 대표님의 존중에 대한 철학?
네. 오. 음. 음.
뭔가 돈이 처음에 안 되더라도 그러한 선한 여러 가지의 영향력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진짜 나중에는 굉장히 큰 valuation을 받고 성장한 회사가 있었죠.
음. 음,
아, 지겹다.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해야 돼?
음,
라고 생각할 때쯤 구성원이 알아듣기 시작하니까 그러한 단단한 철학?
음,
이게 좀, 야, 이 회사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음. 그렇군요. 구성원들과 함께 이렇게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왜 그 조직 문화 중에서 특히 커뮤니케이션 부분을 좀 얘기를 하면 그 되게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네.
되게 이 소통이 진짜 안 되거든요.
네.
저 옛날에 한번 회의를 하는데 오래된 임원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음.
나랑 오래된 직원은 막 한 이십육 년, 뭐 십오 년, 그러니까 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내 앞에서 되게 편하게도 얘기하지만 그러나 오래된 이렇게 존, 존중 이런 것들이 서로 있, 있어요.
음, 네. 네.
엠지 세대 직원이 들어온 거예요.
음.
그래서 회의를 이렇게 하는데 어, 그래, 너희 의견 말해봐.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내가 내 얘기를 했어요. 내 생각은 이렇고 이렇고 그랬더니 계속 안 듣고 이러고 있어. 그러더니 갑자기 손을 번쩍 들어서 그 얘기해봐.
아,
그랬더니 대표님 우리한테 얘기하라고 나서 대표님이 우리 얘기 안 들으시잖아요. 아, 저 죄송합니다. 제가 대표님, 응, 그 예의도 없이 그냥 훅 말해보라고.
예의 바르지 않게 공손하죠. 네, 네.
기함을 하는 줄 알았어요.
음. 이제 충격을 받으셨겠네요.
아, 나, 내가 충격받은 게 아니야. 우리 임원들이 충격받았지.
모두 다. 아,
저, 저, 왜 저래? 저, 다들 이렇게, 이렇게 떨고, 나는 손이 벌벌 떨리는 거예요.
아, 네.
뭐라고 여기다 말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뭐라 하셨어요?
어, 그래. 아, 그, 거기서 어떻게 내가 화를 내.
아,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아, 나는 또 이렇게 반성을 빨리 하는 사람이라서, 어, 그래, 내가 그랬구나. 그래, 그래. 너 의견 얘기해봐. 그러면서 했는데, 듣고 얘기하고 회의는 잘 끝났는데, 근데 나중에는 내가 제일 아끼는 직원이 됐어요, 걔가.
어, 결론은.
결론을 아끼는, 왜냐면 걔가 정말 일을 잘했거든요.
네. 대표님께 이렇게 하더라도 나는 결론적으로 좋은 인재로 인정받을 거야 라는 경험만 있다면 결국은 그것을 가지고 더 성장 포인트로 그 친구가 이제 인재가 된 거잖아요.
음. 네. 음.
그게 바로 저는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인재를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경험을 관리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경험을 관리한다?
네. 그러니까 대표님이 지금 그 구성원에게 좋은 경험을 제공해 주니까 그 구성원은 내가 이렇게 말대꾸해도 괜찮을 거야 라는 기억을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 대표님께 인정받고 그렇게 좋은 인재로 큰 거잖아요.
음.
결국은 구성원 입장에서 그것을 좋은 경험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게 성공 케이스로 간 건데, 대표님 오셨습니다.
음. 음.
막 벌떡 일어나고 대표님 여기 앉으세요.
음, 음, 음,
아니죠. 회의에 집중해서 회의 주제에 몰입을 해서 대표님이 오는 것도 모를 만큼 아이디어에 진짜 <laughs> 투척을 하느냐.
음.
그러니까 리더를 바라보느냐 문제를 바라보느냐.
아.
이런 환경들이 돼야 그 구성원이 막 발산을 할 거 아니에요.
음흠. 음. 오늘 이 사장의 클래스를 높여주는 여덟 가지 원칙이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서 몇 가지를 이렇게 사례와 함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비전을 제시하는 리더 또는 대표님.
네. 음, 음, 음.
저는 꿈이라는 게 사람이 굉장히 가슴 떨리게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좀 제 얘기를 잠깐 하면 저 남편이랑 신혼 때 돈을 벌면 어, 엘리베이터에 있는 집을 가고 싶었어요.
음. 네.
오 층에 살았거든요. 근데 저는 해외 출장을 많이 다니고 해외 많이 있었으니까 luggage를 끌고 오 층, 오 층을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네. 음. 그게 힘들었겠다.
출장이 한 달에 십오 일이 있었거든요.
음.
<laughs> 그러면 이 무거운 거를 들고 올라가는 게 한이었어요.
아이고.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아침에 남편과 화장실 가지고 많이 싸웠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남편하고 약속을 했어요.
화장실 두 개?
<laughs> 삼 년 뒤에 화장실 두 개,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가자.
네. 어허.
그러니까 진짜 밤을 새서 일하게 되고 그 목표 도달지 때문에 진짜 너무너무 힘들지만 견뎌, 견뎌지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네.
이게 비전과 목표라는 건 그렇게 분명하게 그릴 줄 알고 내가 어디에 도달하는지 알 때 구성원들이 이탈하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저는 그게 회사에서는 비전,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꿈, 그게 이제 정해진 기간 안에 명확하다면, 의심하지 않는다면 구성원이 굉장히 나도 그 꿈에 같이 가담을 하겠다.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동참하겠다.
네, 동참하겠다.
음. 첫 번째 그럼 비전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두 번째는 성장이에요.
네, 성장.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성장하지 않으면 떠날 각오를 하시고 대표님이 운영을 하셔야 되는데, 구성원들이 돈도 중요하지만 조금은 어제보다 나은 이 일상이 중요한데 배울 것도 없고 맨날 혼만 나고 그냥 다람쥐 쳇바퀴식으로 간다라면 그게 굉장히 힘들겠죠.
네. 음, 음. 네, 네. 오케이.
구성원들에게 대화를 매일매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떠한 커리어의 포트폴리오가 되는지를 자꾸 좀 대화를 nudging을 해주는 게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래서 구성원들의 성장에 대한 동력이 있는 대표님은 절대 절대 이게 멸하지는 않더라고요.
음. 구성원들이 성장해야 회사도 성장함으로, 그죠?
그렇죠. 예.
음, 음.
결국은 회사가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세 번째는 변화에 대한 건데요.
음.
결국은 우리가 J커브를 치고 올라가서 지금보다 나은 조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얼마나 이러한 변화에 대한 문이 열려 있는가. 그렇게 되려면 수도 없이 많은 아이디어들이 수렴이 돼야 되는데, 이 변화에 대해서 제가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표님들이 너무 자기 확신성이 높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답정너가 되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수용 못하죠.
음. 네, 음, 음, 오케이.
그래서 내 문은 열려있어 언제든지 와 하지만 누가 대표님 방에 가겠어요.
음, 음, 음,
대표님이 엉덩이 들썩이시면서 가셔서 물어보고 그걸 실행하시고 뭔가 칭찬을 해주시는 그러한 행위가 필요한데, 이러한 측면에서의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문화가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사장들이 정말 배우려고 하는 자세도 좋고 다 좋은데 오래된 스스로의 습관을 바꾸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아요. 대부분들.
맞아요.
그죠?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방과 처방이 있는데 되는 사장님은 예방을 잘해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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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눈빛부터 굉장히 겸손하세요. 나 배우고 싶고 시리즈 A, B, C, D라면 A에서 B 갈 때 뭘 조심해야 되는지 알고 움직이는 사장님과 B가 터져서 C를 가는데 힘들어하는 사장님이 있잖아요.
오케이. 네. 음,
저는 더 사장님일수록 바깥 세상과 안에 대해서 겸손하게 지하 오 층으로 내려가서 배워야 된다는 거죠.
음,
정말 좋은 요즘 예를 드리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샤넬 사장이 바뀌었어요.
네.
리나 네어라는 사장이에요.
네.
취임하시고 이 년 만에 매출이 이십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음, 네.
샤넬이.
오, 음,
지금 이런 불경기에도. 근데 리나 네어가 어디 출신인 줄 아세요?
음,
유니레버의 인사 총괄이었어요.
음, 오,
네. 이제는 고객을 만나는 구성원이 고객에게 정말 감동을 주려면 그 구성원이 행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 구성원이 막 벅차 올라서 날밤을 새도 아깝지 않을 만큼 동기가 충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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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고급 브랜드의 패밀리 멤버였던 씨이오에서 경영자 모드로 창업가 모드에서 바뀌면서 진짜 구성원들이 긍정 경험을 하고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리나레어로 바뀌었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속 가능한 조직을 만들려면 사장님부터 <laughs> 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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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이 책에서 우리 딱 집어서 소상공인 분들이 정말 딱 읽고 참고로 하고 하면 좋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음.
이 책에서 제가 얘기한 내용 중에 매출은 목표가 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음, 음, 네, 음,
매출은 결과지 목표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목표를 예를 들어 백 원에서 이백 원으로 하시려면 사람과 일하는 방식이 백 원일 때의 업무 프로세스를 이백 원을 만드는 업무 프로세스로 바꿔야 돼요.
음, 음, 오케이, 음, 네, 네,
그게 목표가 돼야 돼요. 근데 대부분 제가 만나는 대표님들은 다 매출이 중요한 거예요.
음,
결국 이 책에서는 사람과 문화가 해결이 되고 내부 프로세스가 해결이 돼서 고객 가치를 만들 때 고객이 주머니에 돈을 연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못 모르고 그냥 아니면 정말 너무너무 좋은 비전과 꿈을 가지고 각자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내가 목표를 세웠고 내 꿈이 너무 크고 사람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이게 경영으로 풀어지질 않을 때 너무 속이 상한 거죠.
네.
돈도 안 벌리고 직원들과의 마찰도 겪고 그러면서 결국은 회사가 줄어들고 포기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누구나 다 그렇다고 이걸 뭐 경영학과 간다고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같이 부딪히면서 고객 만나서 깨지고 구성원 만나서 깨지고 뭐 이렇게 하면서 배워가는데 이 돈이 오고 가는 필드에서 사람이 오고 가는 필드에서 이 스트레스 받으면서 몇 년 버텨내는 게 죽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책을 차근차근 읽으면서 또 아주 작은 회사건 또 뭐 열 명 규모건 다섯 명 규모건 어쨌든 소규모 소상공인 분들이건 읽으면서 이 사장의 고민들을 좀 한번 책과 함께 털어내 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작지만 스스로를 경영해 나가시는 분들에게 요, 요 스텝대로 한번 공부를 꼭 해보셔라 이렇게 좀 추천을 좀 해주세요.
사장님만 읽지 마시고 구성원은 예방 차원에서 외로운 사장님의 마음속에 어떤지를 좀 이 책을 통해서 이해하는 차원, 그리고 팔로워로서 정말 건강하고 뾰족한 성과를 내는 것 중요하기 때문에 어, 반드시 구성원도 공부하고 사장의 역할 또 리더의 역할을 이해해야 된다.
음. 네. 음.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님이 어떠한 스텝을 밟아야 되느냐의 첫 번째는 저는 좀 구성원한테 도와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나 좀 도와줘. 네, 지금 우리 회사는 이러니까 정말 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
음. 음.
근데 이 말을 못 하세요.
음. 음.
마치 나는 성공했고 모든 것들이 완벽해야 된다라는 병에서 구성원들을 기쁘게 하려는 의무감과 책임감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냉혹한 현실을 파악하고 인정하는 게 첫 번째 컨설팅의 스텝이니까 도와줘 라고 하시는 거가 제일 첫 번째고요.
오케이. 음. 음.
대부분 제가 만나는 대표님들은 이 퇴사율이 낮은 게 굉장히 경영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잘못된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음.
퇴사율이 높던 낮던 그때 필요한 인재가 최고로 인정받고 보상받으면서 그 기업 포트폴리오에 맞게 일하는 거기 때문에 고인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성장을 하려면 그만큼 필요한 인재들을 냉정함을 유지하시면서 인재를 인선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장님 너무 외롭잖아요.
오케이. 음.
저도 외롭거든요.
음.
<laughs> 네, 많이 외로운데 어, 그럴 때 어, 혼자서 고전하지 마시고 내 노력을 이야기하면서 나 어때?
음. 네.
이 한마디가 저는 모든 게 무장해제 되더라고요.
음흠. 네.
나는 어떤 리더야?
음.
어, 나 이런 노력하는데 너무 어렵고 힘들지? 왜? 날씨 어때? 하면은 좋아요 하잖아요. 근데 날씨가 좋으니까 내가 좀 걸었는데 어떻게 당신은 이런 날씨에 뭐 해?
네, 네. 음, 음.
하면 줄줄줄 얘기하듯이 조금만 사장님이 자신을 좀 무장해제하시고 불완전함을 공개하실 때 조금 더 조직 문화가 좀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음흠. 네. 여러분 이 책에 보시면은요, 어, 파트가 네 개로 구성이 돼 있어요. 사장은 고객을 배워야 된다. 두 번째 사장은 구성원을 배워야 된다. 세 번째 역시 커뮤니케이션이네요. 사장은 커뮤니케이션을 배워야 된다.
<laughs>
네 번째는 리딩 스킬을 배워야 된다. 이렇게 해서 여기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 잘 와 있나? 직장인들은 그게 궁금할 거예요. 내가 이 회사 잘 다니고 있나? 어? 내가 여기 있으면 성장하나? 이게 되게 궁금하겠지만 사장님은 그거보다 한 열 배 질문이 많죠. 내가 잘 경영하고 있나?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까지 엄청난 본질적 질문까지 매일 질문이 올라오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질문할 때 이걸 늘 같이 상의하고 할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않아요.
그죠?
네.
그럴 때 이제 이거 사장의 클래스 책 읽어보시면서 과연 나는 어떤 사장인가, 어떤 사장으로 살고 싶은가, 지금 현재 나는 어, 이렇게 제대로 경영을 하면서 나의 갈 길을 가고 있나, 이걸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컨설팅 하시면서 그 사장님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질문, 이렇게 딱 만나자마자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은 뭐였었어요?
구성원들이 야속하다?
<laughs>
<laughs> 외롭다?
어, 이런 간극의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문제네, 서로.
그게 가장 문제예요. 그래서 말이라는 것도 문제고, 그러니까 대표님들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한 근거를 한번 찾아보시면 일 잘하는 구성원이 최고다.
음, 음,
근데 그렇다라는 그 숨겨진 내용이 뭐냐면, 나 신경 안 쓰고 당신의 목표에 대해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줄게 라고 하는데 그러한 대표님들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일관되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환경과 기술과 문화를 만들어내는 대표님들이 이제는 그것을 성공시키더라는 거죠.
음, 음. 사장님들이 길을 걸어가면서 아, 이렇게 순간순간 묻고 싶은 게 매일매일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또 누군가 만나서 일대일로 이렇게 같이 상담도 하고 이랬으면 다 좋겠는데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닙니다. 또 이렇게 전문가가 <laughs> 몇 안 계세요, 한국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요번에 정말 사장의 클래스라는 책을 우리 정태희 저자님이, 정태희 대표님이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아주 작은 사업을 하시건 사장을 시작하려고 하시건 지금 힘든 일이 있으시건 어, 어떤 분이시건 또 구성원분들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뭐 얼마든지 사업을 하고 싶으시잖아요. 이 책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그 길에서 묻고 싶었던 것들에 대한 대답을 여러분 꼭 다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 책을 나눠드리려고 구독자 도서 나눔 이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댓글 적어주신 분 열 분을 선정해서 책을 들어 또 보내드리는데, 그 영상 보시고 나서요, 음, 저는 요즘에 이런 고민 있어요 하는 직장 다니시는 구성원분들이나 혹은 사장님 되신 분들, 혹은 아, 저는 앞으로 사업하고 싶은데 이게 제일 고민이네요 하는 거를 좀 질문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열 분 선정해서 오늘의 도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태희 대표님의 도서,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 사장의 클래스. 이.
사장의 클랜징, <laughs>
삼. 사장의 클래식.
사장의 클로버.
네, 과연 제목이 무엇인지 여러분 적어주시면 책 열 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